아, 그거 아닌데.
잘하네.
갱제 씹새끼야 이건데?
어, 맞다. 갱제 씹새끼야.
좋아, 다음 판은 뭔 욕을 들어볼까?
아니, 왜 욕 듣는 걸 좋아해?
다음에 무슨 욕을 들어볼까?
시청자들한테 해달라고 해. 갱제 욕 많이 해주세요. 욕 먹고 싶대요.
자야 한 판 할까?
응.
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.
어,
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폭력입니다. 그러라고 해.
라인 밀어.
퍼스트 블러드.
설빈아, 왜 막고 있어?
응?
맞는 게 좋아?
아니, 걔네 이름 찍은지 몰랐어.
과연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협상은 폭력으로 하는 거야.
아, 까비. 야, 설빈아, 이제 좀만 사거리 들어오면 점화 평타, 알겠지?
응?
바드.
모르겠어.
너 점화 평타 있잖아.
지금 들어갈까?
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
바드 어딘지 모르겠는데.
여기 있을 것 같아.
연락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. 이 정도면 확실히 알아들었지?
봐봐, 내 말이 맞지?
자, 여기로 들어가봐. 잘했어. 이거 자유랭이에요.
꼭 내가 걸친 집에선 싸움을 한단 말이야.
설빈이랑 게임할 수 있는 게 없어서.
그래서
설빈이 잘하고 있어?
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좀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.
이거 갈까?
자야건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야.
잡아. 그렇지. 야, 왜 미니언에 쓰냐?
아?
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. 두 번씩.
얘 잡자.
확실하게 해야 하니까.
걔 뭐?
있어. 들어가, 들어가. 먼저 때려. 먼저.
날 찔러보면
먼저 때리라니까.
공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나이스.
나 죽었어.
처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내가 먼저 때린 거 아니었어? 너가 먼저.
E를 먼저 써야지. Q를 쓰니까 내가 방금 평타 판정 들어갔잖아.
응, 나 이가 없었는데? 4초였어. 너가 할 때.
자연의 섭리는 혼돈을 따르는 법. 훈훈하든가 죽든가 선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오! 잘하네.
아, 자야 신이라고.
바이.
한 번만 더 말해보시지.
나이스.
아, 아까 잡았.
잡은 거 같은데? 아니, 나 못 잡았어.
아니다, 못 잡았다.
한 턴, 한 턴.
목숨이
적을
때려.
잘하네, 자야.
난 좀처럼
뭐야, 저기.
탈론 다 왔어.
내 영혼은 거미와 통이지.
날뛰고 있습니다.
깃털에 베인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연약해서.
아, 제발!
어, 야!
아, 저게 안 죽네. 아. 어? 안 죽어, 안 죽어.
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.
와,
두 번씩. 확실하게 해야 하니까. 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.
다 왔어.
두 번째 기회는
포탑을
쟤 뭐해?
<laughs>
미안.
파괴했습니다.
뭐 하누?
뭐해, 쟤. 그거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. 어떻게?
아, 자야 평타 쓰고 Q 쓰면서 평타 쓰는 게 빠르다고? 근데 그거 잘 안 맞던데. W, Q, E가 더 잘 맞던데. 평타.
학살 중입니다.
아,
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
제압되었습니다.
W 평 Q, E가 더 좋던데?
거야. 매번 정말 마음에 안 드는구나. 아, 필수품이네.
안 돼!
전장의 지배자
아, 씨!
아, 야.
제압되었습니다.
공 너무 늦게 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면 죽어.
아, 방금 W, Q, E 그거 하려 했는데, 아, 아까 걔가 말한 거 Q, Q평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저건 좀 어려운데? 네가 말한 건 좀 어렵다. 내가 숙련도가 아직 없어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이거? 이게 제일 빠르다는 거지.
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
이런 거 같기도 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이건가 보네.
점멸 빠졌다, 피오라.
여기 있다. 여기?
보여줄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실수했다 또. 아, 수평 이거 못하겠다. 아, 씨. <laughs> 아, 못하겠어. 어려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야, 저기 지리노.
지리노.
기분 좋아?
좀 잘해보자.
아니, 왜 기분이 좋아?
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좀 틀려지는
이건 잘 된다는 말이야? 평킹이. 아, 저 미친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 나가 뒤지라고? 왜? 방금 잘했잖아. 아닌가? 어, 100개 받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초에 난 kiting이란 게 있는데, 씨. 잘하지, 임마. 장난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장난하나? 뭐, 장난?
큰 뜻을 위해선 알보가 필요하지. 내가 그 큰 뜻이 되어주지. 기꺼이.
여기 봐.
왜 안 끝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갱맘이요? 갱맘이랑 친한 사이인데? <clears throat> 아, 롤하다가 안 사이?
자연의 섭리는 혼돈을 따르는 법. 훌륭한 날
생존.
춤은 내가 리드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가, 방금 한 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자야 잘하네.
아, 생각 고마워요. 아, 좋아. 나 시청자한테 자야 배우니까 재밌구만. 욕해줘. 야, 이 씹새끼야 해줘. 아, 빨리 해줘. 현기증 나. 빨리 해줘.
야, 이 씹새끼야.
아, 그거 아닌데.
잘하네.
갱제 씹새끼야 이건데?
어, 맞다. 갱제 씹새끼야.
좋아. 다음 판은 뭔 욕을 들어볼까?
아니, 왜 욕 찍는 걸 좋아해?
다음에 무슨 욕을 들어볼까?
시청자들한테 해달라고 해. 갱제 욕 많이 해주세요. 욕 먹고 싶대요.
나만 지금 재밌는 거 아니지? 다 재밌는 것 같아.
어, 아니.
아, 우리 호떡이 형님, 아이고, 100개.
갱모띠 좋다. 오늘 경기 화이팅!
아, 오늘 경기 화이팅 할게요. Good, good. 아주 좋아요.